네, 안녕하세요. 약드라이브의 칼로리입니다. 자, 오늘은 책 한 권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아, 가져볼까 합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비만 코드라는 책인데요. 어, 소개에 앞서서 어, 저는 이 책의 저자 및 이 출판사와 전혀 어, 관련이 없고요. 어, 제가 일반인들보다는 건강과 관련돼 있는 어, 책들을 좀 많이 읽다 보니까 음, 여러분들께 꼭 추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읽어보시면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순수하게 저의 의지로 어, 책을 어, 소개해드린다는 말씀을 먼저 어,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 책은 비만과 관련되어 있는 책입니다. 비만 코드, 어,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어, 체중은 인슐린이 결정한다 라고 써 있는데요. 제가 뭐 다이어트나 뭐 혈당이나 뭐 인슐린이 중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어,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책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비만과 관련되어 있는 상식들, 일반적으로 통용되어 있는 이런 정보들, 사실들을 모두 반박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사실들은 전부 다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꼭 읽어보시면 좋을 듯 해서 준비를 했고요. 자, 우리가 굉장히 많은 다이어트들이 어, 세상에 존재합니다. 뭐 셀 수도 없을 만큼의 다이어트들이 존재하는데 여러분들 뭐 몇 종류의 다이어트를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대부분 다 실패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체중 조절이라는 어떤 그 원리라고 해야 되나요? 왜 살이 찌는지, 어떻게 하면 살이 빠지는지에 대한 그 원리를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정보들을 아무리 노력해봤자 잘 안 되겠죠. 여러 근거들을 제시하면서 아, 잘못했다, 우리는 다이어트 할 때 이런 점들을 명심해야 된다라고 일깨워주는 그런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저자는 제이슨 펑이라는 의사고요. 신장내과 의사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당뇨가 있으신 환자분들을 굉장히 오랫동안 몇십 년 동안 봐오면서 이런 환자들이 왜 살이 자꾸 찌는지 안 빠지는지 이제 이런 임상들을 굉장히 오래 접하시다가 여기서 이게 뭔가 좀 잘못됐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까지 나온 여러 어떤 임상 자료들, 본인만의 어떤 임상 데이터들을 모아서 어, 책으로 어, 낸 걸로 보여지고요. 과거 우리 지방을 많이 먹으면 살찐다, 콜레스테롤 많이 먹어서 고지혈증 생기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과거에 많이 있었지만 지금은 많이 변했죠. 예, 지방 많이 먹어도 살 안 찝니다. 그렇죠? 그런 어떤 선입견, 또 건강관리 하는데 좀 잘못된 정보들로 인해서 오히려 실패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마찬가지로 이 살이 찌는, 체중 조절이 잘 안 되는 이런 문제들에 있어서 과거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어떤 의학적인 정보들, 지식들이 좀 잘못됐다라는 이야기를 이 책에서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 먼저 이 책에서는 열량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칼로리, 그쵸? 자, 우리가 보통 음식을 고르거나 다이어트를 할 때 칼로리를 많이 봅니다. 열량, 에너지의 단위죠. 그래서 몇 칼로리, 몇 칼로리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내가 많은 칼로리의 음식을 먹게 되면은 그만큼 살이 많이 찌겠구나. 또 우리가 어떤 운동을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열량이 빠진다. 그러니까 우리가 러닝머신에 봐도 그런 표시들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어느 속도로 어느 정도 뛰었을 때 어느 정도의 칼로리가 빠진다. 뭐 이런 수치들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런 에너지 단위의 열량은 무시할 필요가 있다.
아, 이 열량을 체크해서 우리가 다이어트 하는 거는 큰 의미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물리학 법칙처럼 어떤 열량이 들어오면 어떤 열량이 나가고 소비를 해야 되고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요. 이건 거의 의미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은 굉장히 systemic하고 오픈되어 있는 그런 어떤 생명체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법칙들을 적용하기 어렵다는 거죠. 이렇게 단순하게 작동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이 찌는 데에는 다른 어떤 요소들이 존재하는 것이지 무조건 열량 조절을 통해서만 살을 빼거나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는 실패할 확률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우리가 음식 먹을 때 이런 열량, 칼로리 따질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죠. 오히려 이 열량, 칼로리가 낮은 음식을 선택해서 고르다가 더 살이 찌거나 체중 조절이 안 되는, 몸을 더 망치는 경우들이 더 많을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음식의 질적으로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가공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이런 것들이 우리 몸을 더 망치게 또는 더 살이 찌게끔 만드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을 할 수 있다는 것이지, 단지 열량만 가지고 살이 찐다 안 찐다, 뭐 축적된다 소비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게 무엇이냐? 바로 인슐린입니다. 인슐린. 인슐린 저항성. 자, 우리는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서 살이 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의 커버에도 나와 있지만 체중은 인슐린이 결정한다라고 나와 있듯이 이 책에는 전체적인 맥락이 이 인슐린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탄수화물, 당을 섭취를 하면은 인슐린이 분비가 돼서 뭐 에너지를 낸다든지 축적을 한다든지 이런 일련의 일들을 하게 되는데요. 이 인슐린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뜻은 우리 몸에 인슐린이 있어도 인슐린이 본인의 어떤 역할을 아주 민감하게 민첩하게 하지 못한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몸에 아무리 많은 인슐린이 있어도 이 인슐린이 민첩하게 어떤 상황에 빨리빨리 대처를 해서 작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지 못한 상황이 우리 몸에서 오랫동안 유지가 된다면은 뭐 살이 찐다든지 그 외에 다양한 문제점들이 발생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가장 키포인트는 바로 인슐린 저항성, 인슐린이 어떻게 우리 몸에서 민감하게 작동할 수 있게 할 것이냐를 다루는 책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례로 우리가 감미료, 여러분들 뭐 그 혈당 조절하려고 살 빼려고 제로 콜라나 제로 음료들을 많이 드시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근데 문제는 설탕을 물론 뺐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뭐 살이 안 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이 감미료 자체도 인슐린을 증가시키는 작용을 갖고 있습니다. 즉 당만, 설탕만 인슐린을 증가시키는 게 아니라 이 감미료도 인슐린을 우리 몸에 계속 증가시키게 만들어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긴다라는 거죠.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몸에 살이 찝니다. 그래서 결국 감미료도 약간 눈속임 같은 거죠. 건강에 좋은 것처럼 포장되어 있지만 사실 결과적으로 더 안 좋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뭐 제가 모든 챕터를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은 간단하게 일단 열량과 인슐린 저항성이 굉장히 중요하다 정도의 이야기를 먼저 좀 간단하게 좀 드려보고 나머지 <laughs> 이야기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구매를 하셔서 천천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이어트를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몸은 체중, 살이 찌는 데 있어서 다양한 요인들의 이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단 한 가지만 한다고 해서 살이 어, 빠지지는 않는다. 또 우리 몸은 굉장히 systemic하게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총체적으로 노력을 기울여야지만 된다. 우리가 어, 먹는 거, 이런 가공식품들, 초가공식품들, 인슐린을 계속 높게 유도하는, 인슐린 저항성을 만, 어, 일으키는 그런 음식들을 좀 줄여야 된다. 너무 간식들을 자주 먹으면 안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먹는 데 있어서 중요하다, 실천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스트레스 받으면 인슐린이 올라갑니다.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면 아무리 식사 조절을 잘 해도 살이 찝니다. 또 수면장애, 잠을 잘 못 자면은 또 살이 찔 수가 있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이 다 맞물려 있고 총체적으로 우리 몸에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다 같이 다각적으로 노력을 좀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각각의 내용들은 역시 책을 읽어보시면 자세하게 나오니까 최근 이제 혈당 다이어트에 대한 인기가 있죠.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시려는 분들 중에 이 당 조절을 잘 해야 된다, 혈당 스파이크가 굉장히 중요해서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면은 결국 살이 안 빠진다, 이런 이야기들이 인터넷에 많이 돌아다닙니다. 기본적으로 맞는 이야기는 이긴 한데요. 이런 단편적인 어떤 정보들을 얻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것보다는 이런 혈당과 체중 조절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들을, 어, 지식들을, 정보들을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 이 책을 한번 구매를 해보셔서 처음부터 끝까지 천천히 어, 이해하시면서 읽어보신다면은 훨씬 더 성공적으로 다이어트를 아마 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책 한 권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봤고요. 아무래도 지금 건강과 관련돼 있는 책들을 제가 좀 여러분들보다는 좀 많이 보고요. 또 단지 많이 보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좋은 양질의 좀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책들을 아무래도 좀 많이 봅니다. 그래서 유명한, 어, 유명한 저자들이 들을 좀 많이 보는 편이라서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좀 전달해드리면 좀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책 준비를 좀 해봤고요. 뭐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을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아, 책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믿어도 된다 라고 하면 좀 더 신뢰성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어, 이후에도 좀 좋은 양질의 건강과 관련된 있는 책들을 좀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봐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비만 코드라는 여러분들 다이어트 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될 만한 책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